아, 중전마마의 궁. 야, 글씨도 이쁘네, 글씨도.
지나가다가 어떤 현장 갔다가 확인해보면 딱 맞다.
그래갖고 중전마마 해가지고, 요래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네, 아까 다육이. 이게, 이 꽃이야, 꽃. 근데 이제 이게 밤이 돼야 이제 향이 난다네, 밤이 돼야. 이 살아있는 기라. 매달려 갖고. 참, 이래. 살다 살다 이러면 좋아.
이거는 대엽풍란.
어떤 거예요?
대엽풍란, 무늬종.
대여풍란.
그렇지.
그건 뭡니까?
그거는 꽃이 피고 그러면 향이 좋아.
아, 그것도 꽃이면 향이 좋고, 예.
그거는 석고.
야, 근데 참 놀랍다. 이게, 이뻐서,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렇게. 마음이 좀 정화가 되는 것 같고. 우리 역시 고기 잡는 사람들, 이런 걸 좀 봐야 되는데, 고기 잡는 사람들이. 생명, 우리는 또 생명을 많이 해치니까, 이런 데서 좀 마음의 정화를 얻고.
이런 거는 그게 키우는 것도 다 무늬종합니다. 다 중요해.
인형이 한 마리. 참, 그래. 아, 이게 와송이라네. 와송이에요, 와송?
맞다.
아, 와송을.
이거 이렇게 해도 와서 아니죠.
와송. 아, 이깁니까? 이거 장, 그게. 아, 이거 그냥 생자위로 먹는다.
딱 옛날에 아저씨 아예 그렇지. 이렇게 하고 와송주 담으면 된다. 와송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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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 잘 보면 두꺼비, 약 나오죠. 두꺼비 얼굴 나온다, 약간.
자세히 못 봤구나. 우리 동생 와서 다 먹는 거 향이 옵니다.
그러네요.
주수하고.
아, 그 희한하네. 맛있네. 와송이라고. 다육이. 다육인데 그 와송이라 맛있네. 두꺼비도 희한하네. 아.